여기 뒤에 넘어가서 자, 여기 자주 보여드리는 애긴 한데 얘네가 또 오늘 또 엄청 이렇게 모였어요. 그리고 여기 지금 꽃대들이 엄청 삐쭉 튀어나왔어요. 이렇게까지 삐쭉 튀어나오지는 않았었는데 요즘에는 또 이렇게 길어지더라고요, 꽃대들이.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다 지네들 이렇게 말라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도 뭔가 이렇게 비늘처럼 생겼잖아요. 그래서 이 생선 비늘처럼 또는 뭔가 생긴 게 또 용 같기도 하고, 그래서 뭔가 용이 승천하는 그런 느낌으로 제가 디자인을 한 화분인데 너무 멋지지 않나요? 맞죠? 돌 사이에서 이렇게 막 삐져나오는 그런 느낌? 그래서 이 친구들, 얘네들은 제가 요즘에 좀 자주 보여드렸어가지고 알쏭달쏭한, 알 것 같으면서도 항상 모르겠는 <laughs> 그런 밀당을 잘하는 특이하게 생긴 친구들입니다. 귀여워요. 너무 예쁩니다. 자, 오늘도 너무너무 더워서 오늘은 심지어 시원하게 입고 왔는데 지금 또 땀 범벅이 되었어. 우선 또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